오늘이 24년도 9월 1일입니다. 지금 상추 씨앗 뿌리시면 상추들이 발아가 엄청나게 잘 됩니다. 이제 기온이 아침 저녁으로 많이 선선했습니다. 지금 뿌리면 최고 좋습니다. 지금 뿌리시면 9월 말부터 상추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뿌리는 방법하고요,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는 상추 씨앗을 암만 뿌려도 발아가 잘 안된다 하시는 분 있거든요. 그 원인이 있습니다. 땅을 굉장히 보드럽게 해야 됩니다. 땅이 딱딱하면 발아가 잘 안돼요. 땅을 보들보들하게 만들어 가지고요, 그래 가지고 씨앗을 뿌리면 됩니다. 요거 제가 호미로 다 매놨거든요. 저는 여기 이제 부추 사이 뿌립니다. 부추 사이 뿌리면은 부추 사이에 또 풀들이 잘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상추 씨앗을 뿌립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주 쉽습니다. 호미로 땅을 굉장히 깊이 매시고요. 깊이 매는 게 포인트입니다. 깊이 매야지 상추 뿌리들이 좀 생각보다 깊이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뿌리들이 활착을 잘합니다. 골은 좀 최대한 얕게 타시고요. 얕게 타시면 됩니다. 요게 골을 얕게 타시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상추 씨앗은 내가 좋아하는 상추 씨앗을 뿌리면 됩니다. 아무거나 뿌려도 좋습니다. 아무거나 뿌려도 발아가 다 잘 됩니다. 저는 이번에는 담배 상추 한번 뿌려볼게요. 씨앗은 요 손에 담았고요. 골은 너무 깊이 탈 필요는 없어요. 요 손으로 살살살 미마돼요. 상추 씨앗은 약간 좀 넉넉하게 많이 뿌려서 상관없어요. 솎아 먹으면 됩니다. 약간 빡빡하게 됩니다. 요 흙을 덮을 때 엄청나게 많이 덮을 필요는 없어요. 살짝 상추 씨앗이 그냥 살짝만 안 보이게만 살짝 덮으면 돼요. 이렇게. 이러면 끝입니다. 요래 하고요. 포인트가 물을 좀 넉넉하게 좀 좋아요. 물을 줬을 때 물이 밑으로 싹싹 스며들면은 상추 씨앗이 발아 잘 돼요. 물이 밑으로 싹싹 스며들죠. 물이 안 고이고요. 이게도 마찬가지로. 요래 하면은 오늘 일요일이거든요. 일요일인데 뭐 주말 농장이나 텃밭 하시는 분들 일주일에 한 번씩 가시는 분 있잖아요. 그럼 일주일 후에 가면은 상추가 발아되어 있습니다. 그때 씨앗 뿌리시고 물을 엄청나게 넉넉하게 주시고요. 일주일 사이에 텃밭 못 가신 분 계시잖아요. 그럼 물 엄청나게 넉넉하게 주면 일주일 후에 되면은 상추들이 발아가 잘 됐습니다.
오늘 제가 상추 씨앗 뿌리는 시기하고요, 뿌리는 방법하고 알려드렸습니다. 요러면은 굉장히 맛있는 상추를 9월 한 하순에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. 물이 싹 스며들어 버리죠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가을에는 지금 이제 가을이 접어들거든요. 가을에는 물을 여름처럼 그만 자주 안 줘도 됩니다. 텃밭 하신 분들은 거의 한 땅이 좀 마른다 싶으면요, 한 여름 상추는 보통 이틀에 한 번 물 줘야 돼, 비 안 오면요. 가을 상추는 3, 4일에 한 번씩 땅 상태를 봐가면서요. 땅이 배수가 잘 된 땅도 있고 배수가 덜 된 땅도 있거든요. 그거 봐가면서 좀 마르면은 물 좀 됩니다. 그러면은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 먹을 수 있습니다. 요 씨앗을 빡빡이 뿌리가 솎아 묶고요. 그래 키워나가면 됩니다. 그러면은 지금부터 씨앗 뿌리시면 9월 말 같은 9월 말, 10월 말, 11월 말까지 한 석 달간 수확해 먹습니다. 엄청나게 맛있는 상추를 먹을 수 있죠.